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에 정말 특가 세대가 나와 있다고 해서 촬영을 왔습니다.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로 나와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 최대 4m 이상, 두 번째는 11자 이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에 이렇게 막힘없이 동간거리가 확실하게 나와 있는 현장이어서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거기에다가 이수역 도보 10분이면 갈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내부 영상 보실 텐데요. 이 영상을 보시다가 마음에 드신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집장만TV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은 현관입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2칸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놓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주방과 거실 합쳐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자, 이쪽 거실 보시면은 거실 폭 자체도 거의 약 4m 정도 육박하게 나와 있습니다. 상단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실링팬도 나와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 앞에 바로 대단지 아파트가 있어서 동간거리도 확실하게 유지가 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주방입니다. 자, 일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보시고 하부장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정말 넉넉합니다. 자, 이쪽 보시면 3구 인덕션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 싱크볼은 넓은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하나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리고 각 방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메인 욕실이고요. 자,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 있고 수납장 있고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안방 보실 텐데요. 안방 사이즈가 정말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4m 이상에다가 이제 11자 정도 사이즈 나와 있고요. 앞에 똑같이 거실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막힘이 아예 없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도 보면은 부부욕실이고요. 부부욕실은 환기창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수납장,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이제 오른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이 11자, 9자 나와 있어요. 자, 중간방 사당동 치고 정말 특가 세대인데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막힘이 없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이고요. 자, 이렇게 방 베란다 그리고 외부 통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이쪽에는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나 건조기 워시타워 이쪽에다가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일러는 1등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을 드레스룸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외부 통베란다도 한번 보겠습니다. 통베란다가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방 쪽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도 이렇게 통베란다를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 정말 특가로 나와서 이 주변 시세보다 제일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 집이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TV 임부장이었습니다.